밤마다 다리에 벌레가 기어가는 것 같거나 다리가 저리고 답답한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잠을 설치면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기 일쑤인데요. 수면 운동장애일 가능성이 큽니다.
수면 운동장애에는 하지 불안증후군과 주기성 운동장애가 있으며 각각 임상 관련 설문과 수면다원 검사를 통해 진단합니다. 필수 증상에는 다리를 움직이고 싶은 충동, 대개 다리가 불편하거나 불쾌한 느낌, 혹은 어, 무의식적 발작이나 경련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밤과 자기 전에 움직이지 않을 때 생기거나 어, 심해지며 반대로 낮에 활동할 때는 증상이 줄어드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지불안 증후군은 뇌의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부족해서 생긴다고 추정합니다. 이 도파민이 만들어지는 데는 철이 필요하기 때문에 철분 부족도 한 원인으로 봅니다.
수면장애는 철분 결핍이나 비타민 비 부족의 영양 불균형 상태나 카페인이나 약물을 과다하게 복용할 경우, 그리고 중년층 이상이나 임산부에 흔히 보입니다. 관련 질환에는 심폐기능을 떨어뜨리는 만성소모성 질환, 빈혈, 위장병, 심부전증, 말초신경병증, 하지정맥류, 파킨슨병에도 보일 수 있습니다.
증상이 가끔 나타날 때는 충분히 쉬고 마사지와 족욕이 효과적입니다. 대신 수면장애까지 동반되는 중증의 경우에는 전문적인 치료가 권장됩니다.
가벼운 증상에는 카페인을 줄이고 단백질 섭취를 늘리면서 필요한 경우 철분이나 비타민 영양제를 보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중증 이상이나 수면의 방해를 받는 경우 전문의를 찾아 정확한 진단과 함께 도파민 보조제와 항경련제를 처방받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생활에서는 하체 위주의 근력 운동이나 승산 위중의 혈자리를 압박하는 마사지가 도움이 되겠습니다.
낮에 걷기나 요가 같은 가벼운 운동을 하면 다리 근육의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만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과격한 운동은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